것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디모데전서 2장 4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요한일서 5장 11, 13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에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은 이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고 그 복음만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해답입니다. 하나님이 시대마다 Remnant 하나를 세우시고 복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 Remnant를 통해서 세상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세계를 살릴 수 있는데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얼마든지 세계는 살릴 수 있죠. 하나님의 방법은 뭐 다양한데, 그러니까 Remnant 하나를 통해서 복음을 회복하시든지 아니면 노아의 방주 사건처럼 다 그냥 홍수로 이렇게 죽게 되면 세계 복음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굳이 그렇게 않으시고 꼭 한 사람의 Remnant를 통해서 하나님은 복음을 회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 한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은 나를 그 Remnant로 부르셨습니다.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냐? 그건 다른 사람이 알아서 할 거고요. 나와 하나님 사이에서는 나 말고는 그 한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왜 세상이 복음을 듣지 못하고 있냐? 나 한 사람이 가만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축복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 복음 전할 Remnant로 부르셨습니다. 그렇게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혼자 있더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어떤 언약을 주셨냐? 언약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거는 우리의 시작에서부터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우리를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고 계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처럼 어떤 형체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영적인 분이신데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라고 되어 있죠. 그 영적인 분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실 때부터 흙으로 지으셨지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우리가 생영이 되게 하셨죠. 우리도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고 우리와 함께하며 교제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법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 앉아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지 못한다. 그 사람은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시간에 앉아 있었던 것이지. 이때 제가 가장 많이 드는 예로 모든 학생이 다 학교를 가지만 다 공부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을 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제가 공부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학교를 빠진 적이 없어요. 개근상을 다 받았으니까. 그런데 공부를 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면 졸업하는데 문제되진 않지만 좋은 학교에 진학하는 데는 실패한다라는 것이죠. 네. 마찬가지로 수많은 사람들이 또 내일 이제 예배당에 가서 예배 시간에 앉아 있겠죠. 그게 다 예배가 되진 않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전혀 누리지 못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지 못하는데 그게 어떻게 예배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예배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야 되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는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자면 두려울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네. 수없이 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는 문제를 없게 만드는 이름이 아니에요. 문제가 되지 않게 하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가 왔을 때 당황하면 안 돼요. 문제는 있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갈 때까지 문제는 계속됩니다. 왜 그러냐? 문제를 없게 하는 이름이 아니라니까요.
문제가 있지만 문제되지 않게 하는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 두려운 일, 위기 앞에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빚이 한 300만 원 있다 할지라도 제 아버지가 한 1억 정도 가지고 계시다라면은 그 300만 원 별로 문제되지 않아요. 아버지가 저를 사랑하시는데 300만 원 빚졌다 해서 그것 때문에 저를 감옥에 보내시지 않아요. 그죠? 하나님이 진짜 우리와 함께 있다면 어떤 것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적어도 어떤 문제가 있을지 모르지만, 왜냐하면 문제가 다 다르니까 어떤 문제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 문제보다는 하나님이 크신 분이 맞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 모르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문제를 문제 삼지 않기만 하면 됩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지금 복음 전하면 죽을 것을 알고서도 그걸 별로 문제 삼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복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생명조차도 이제 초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뭐 지금 복음 전하다가 돌에 쳐맞아 죽어라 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는 무엇이냐? 문제 해결해 주세요. 소원 이루어 주세요. 뭐 하나님께 청구서 내미는 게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누리는 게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주셨냐? 하나님이 나에게 언약을 주셨죠. 그 언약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제사장으로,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는 왕으로, 하나님 떠난 우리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선지자로 오신 것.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 만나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누리는 게 기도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유일한 기준입니다. 근데 자꾸 이 기준이 없으니까 두려워하게 되죠. 그러니까 자꾸 그 문제를 없게 해달라고 엉뚱한 기도, 틀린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딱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됩니다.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갔어요. 다니엘이 포로에서 빨리 이렇게 돌아가게 해주세요 기도한 적이 없어요.
다니엘은 뜻을 정해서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이제 뜻을 정했고 그 결과가 하나님께 하루 3번 정시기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냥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고 한 게 다니엘이 무슨 다이어트 한 게 아니에요. 왕이 다니엘 그리고 왜 이스라엘 그 후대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까? 쓸만할 것 같으니까. 똑똑한 애들이네. 그럼 내가 데려가서 써먹어야겠다. 그래서 야, 음식도 줄 테니까 잘 먹고 잘 배우고 잘 자라라. 그래 내가 너희를 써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고 한 거죠. 그거는 왕한테 정면으로 도전한 것이고 반역한 거예요. 그 들키는 날에는 당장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환관장에게 은혜를 입게 하셨다라고 되어 있죠. 무슨 얘기냐? 들키지 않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한다라는 다니엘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보호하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누린 것이 다니엘의 기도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것만 누리시면 돼요. 하나님이 왜 함께 하시냐? 우리로서는 참 이해할 수 없는 이유죠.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과 왜 굳이 함께 하려고 하실까? 굳이 또 죽지도 못하시는 분이 육신까지 입어서 오셔가지고 굳이 또 죽으셨고 힘들게 죽으셨는데도 불구하고 또 살아나셨어요. 그 힘들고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무슨 가치가 있고 내가 무슨 자격이 있다고. 그런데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세요. 왜 그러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그것 말고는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읽었었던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도 정확하게 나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죠? 그 우리를 통해서 다음 세대 살릴 렘넌트를 세우길 원하시고 흑암을 이기길 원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제 전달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자, 하나님이 이제 다음 세대 살릴 렘넌트로 여호수아를 선택하셨습니다. 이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는데 여호수아는 애굽을 이길 그 문화와 실력을 가진 자입니다. 무슨 말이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자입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있다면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그 모든 것들 뛰어넘을 실력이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에 대한 가치를 너무 폄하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자라는 것은 세상이 그를 능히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렘넌트를 통해서 다 증거되었죠. 그리고 여호수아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모든 언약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자입니다. 그리고 실제 가나안 7족속과 31명의 그 왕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자라는 것이죠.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미 두 왕과 싸움에서 승리하고 그들을 다 죽인 게 여호수아입니다. 실제로 여호수아가 칼을 들고 싸웠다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시 우리에게 무응답일 수 있어요. 잠시 우리에게 더 문제가 복잡해지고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나는 되는 게 없을 수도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걸리기도 하고 우리도 세상이 고치지 못하는 불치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아, 그럼 됩니까? 상관없어요. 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우리 삶의 주인이 아닙니다. 나 잘 되기 위한 언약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그 일에 우리가 주역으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만 누리시면 돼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그것에 필요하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더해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자, 흑암 이길 이유를 아는 사람이 여호수아였습니다. 왜 흑암을 이길 이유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단은 갈라질 수밖에 없고 여리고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아모리 족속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고 아낙산지는 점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가나안 땅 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확실한 언약을 붙잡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언약이 희미하면 요단, 여리고 등의 이 문제들이 커 보여요. 언약이 확실한 사람은 어떤 것도 문제 삼지 않습니다. 적들이 쳐들어왔을 때 도단성에 있는 엘리사는 그건 뭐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막 그 사환이 호들갑 떨고 있을 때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언약이 있으니까. 어떤 언약이죠? 하나님 나와 함께하고 계시죠. 우리와 함께하는 자들이 저들과 함께하는 자들보다 더 많다. 알고 있죠. 보고 있죠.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미리 누릴 수 있고 정복하고 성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에 집중해야 돼요. 강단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언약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언약입니까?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하겠다. 이거 말고는 다른 언약이 필요가 없어요. 6절부터 하나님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해라. 어떤 말이죠? 이 언약을 굳게 붙잡으라는 것이죠. 우리가 강하고 담대해서 뭐합니까? 언약을 굳게 붙잡으면 강하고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이 말씀이 나에게 언약이 될 때까지 우리가 진짜 이 말씀을 나에게 왜 주셨고 이 말씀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우리는 말씀에서 발견해야 됩니다. 너희 조상에게 약속한 말씀, 그 땅을 정복하게 할 것이라고 다시금 약속을 확인해 주시고 계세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그러면 그 땅을 밟아야죠. 이번 주 강단에서 주신 이 땅을 밟는 그 우리의 한 발자국을 내딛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 우리가 393 그 내용을 누리는 기도만 하면 됩니다. 당장 무응답일 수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그것을 확인해 주시는 것이죠. 너를 형통하게 하리라. 어떤 대적이 있든지 간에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다른 거 기도하실 필요 없어요. 뭐 제 경제적인 활동 상황 기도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 건강 기도하실 필요 없어요. 우리 자녀를 위해서 그건 불신자들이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고 하셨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만 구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함께 하시죠? 하나님 말씀으로 함께 하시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생명력을 회복하시면 됩니다. 그럼 위기가 오면은 진짜 언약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위기 속으로 들어가요. 왜? 거기도 하나님이 계시니까. 어떻게 계시냐? 하나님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 붙잡고 그 다음 것까지 확인해야 돼요. 이게 무엇이죠? 체험이죠. 그래서 우리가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증거를 붙잡아야 됩니다. 다니엘은 기도했을 뿐인데 사자굴 사건에서 하나님이 다니엘을 살리게 하셨어요. 그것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했습니다. 다니엘에게 주신 증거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언약을 붙잡는데 실제로 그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확인하지 못해요. 왜 그러냐? 끝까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끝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응답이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언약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여서 응답될 때까지 우리는 다니엘처럼 끝까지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